A라는 사람은 돈이 여유가 있어요. 남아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써야 되겠죠? 어, 그래서 잠깐 그래도 이자를 받고 굴리고 싶어요. 근데 마침 B는 돈이 부족해요. 이번에 이분은 B는 식당을 하신 분인데 맛집이라 소문나서 사람들이 자주 오는데 맨날 줄 서다가 돌아가시고 돌아가시고 그래서 이번에 가게를 확장 좀 해보려고 해요. 돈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 A와 B가 만나서 어? 너는 돈이 남아? 너는 돈이 필요해? 잘 됐네. 그럼 딱 악수하고 남는 돈 좀 빌려주셔. 어, 그럽시다 라고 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매번 안 돼요. 안 되는 이유가 뭐겠어요? 돈이 남는 A는 지금은 돈이 남지만 난 이 년 후에는 돈이 필요할 것 같아. 그리고 중간에 필요한 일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런데 가게를 좀 늘리고 싶은 B는 이 돈으로 면 뽑는 기계를 사면 이 년 안에는 못 갚아. 어, 한 삼, 사 년은 걸릴 것 같다. 이러면 남는 돈이 있고 돈이 필요한데도 이 두 분은 거래를 못 하는 거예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은행이라고 하는 그 기관이 있으면 중간에서 그 빚지는 과정을 도와줘요. 그러니까 이 은행들은 수많은 사람들의 여윳돈과 돈 필요한 사람들의 만기가 다 다른 걸 은행이 흡수해서 만기 불일치를 해소해주는, 전문 용어로 만기 불일치 해소 기능이라고 하는 게 은행의 핵심 수익 모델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은행이 없으면 아무도 돈을 못 빌려요. 음. 너 돈 많잖아. 이 년 후에 갚을 수 있어? 안 돼. 삼 년 걸려. 아이, 그럼 안 돼. 이런 식으로 계속 일의 반복인데 은행은 중간에서 그걸 다 해내는 기관입니다. 그리고요, 은행이 이 만기 불일치를 해소하는 방법은 은행이 은행 돈으로 리스크를 안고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예를 들어서 A가 돈 찾으러 왔네. 그런데 B가 어, 갚겠다는 날짜에 못 갚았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근데 마침 C가 예금하러 왔을 거 아니겠어요? 그럼 C가 예금하러 온 그 돈을 그냥 A한테 줍니다. 은행 돈이 아니에요. 근데 C는 자기 돈이 그냥 은행에 있는 줄 알죠. C가 다음날 예금을 찾으러 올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럼 갑자기 오셨네? 그럼 이분한테는 무슨 돈으로 드리지 하면, 어? 엊그제 D가 예금하고 한 돈이 있구나 하면 D가 예금한 돈에서 헐어서 내주고. 그러니까 은행은 사실은 계속 이렇게 돌려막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국가는 은행이 그런 일을 열심히 하라고 권장하고 하도록 허용하고 더 그렇게 사람들이 빚내는 걸 도와주라고 그럴까요? 어, 생각해보면 현대사회는 그래야 세상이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부채라는 게 필요한 상황은 실제로 매우 다양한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딱 하나의 예시를 먼저 좀 들어보죠. 예를 들어서 어, 김치 공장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어떤 김치 공장은 김치를 아주 정성스럽게 맛있게 잘 만들어요. 그런데 똑같은 김치 공장이지만 어떤 김치 공장은 위생관리도 안 하고 직원들 출근도 제대로 안 해요. 관리가 엉망인 거죠. 그러면 망하잖아요. 망해요. 그 망하게 되면 배추 농민도 망하게 되고 김치 공장을 제대로 운영을 못하던 대충 운영하던 김치 공장도 망하게 되죠. 그러면 김치 공장 경영 잘하는 훌륭한 경영자에게 야, 네가 이 김치 공장 그 인수해서 빨리 운영해라. 그래야 저 김치 공장에서 일하는 직원들도 월급을 주지. 얼른 와서 좀 같이 좀 해라. 이렇게 해야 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야, 너 김치 공장 운영 잘하고 있다면서 그런데 저기 저 김치 공장 망했댄다. 네가 인수해라. 이래야 되는데 네, 인수하겠습니다. 이럴 줄 알고 제가 삼백억 원을 딱 모아놨지 않겠습니까? 딱 드리고 저 인수하겠습니다. 되겠냐고요. 그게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돈을 빌려야 되거든요. 그때 이 김치공장한테 돈을 빌려줘야 저 망해가는 김치공장을 인수해서 다시 돌아가고 직원들도 일자리가 유지되죠. 그런데 야, 빚은 지지 마. 부채는 나쁜 거야. 무차입 경영 좋은 거 몰라? 돈 빌리는 거 습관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김치공장 하나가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출이라고 하는 건, 빚이라고 하는 건 잘 활용하면, 잘 활용하면, 어, 상당히 드라마틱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데 만약 그게 허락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부채가 나쁜 겁니까? 라고 물으면, 어, 잘 쓰면 좋은 거죠. 그런데 부채가 그러면 좋은 겁니까? 라고 물으면 꼭 좋지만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부채는 어, 뭐랄까요? 음, 마치 부엌에서 쓰는 부엌칼 같은 느낌이에요. 부엌칼 잘못 쓰면 손 다치죠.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부엌칼이 없으면 부엌이 돌아갑니까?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채는요, 어, 제대로만 쓰면 좋은 거다. 그 부채가, 어, 잘못 사용되는 것만 막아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어, 신용평가를 잘하면 됩니다. 즉, 부채를 일으키려고 하는 사람을 잘 판단해서. 어, 그런데 요즘, 요즘 현대사회는 점점 그런 그 스크리닝 하는, 이 사람이 부채를 일으킬 만한 자격이 있나 없나 이거를 바라보는 시스템이 계속 정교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신용평가 혹은 신용점수라고 하는 게 바로 그건데요. 우리는 평소에 신용점수를 잘 관리해야 돼. 그래서 신용점수 잘 관리하는 법, 뭐 신용평가에 점수 올리는 법, 뭐 이런 거 블로그에 찾아보면 많죠. 그러면서 나중에 신용점수 떨어지면 대출 받을 때 대출도 못 받는다. 이거 되게 중요해. 이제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신용점수는 어, 그렇게 따로 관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신용점수라는 게 뭡니까? 이 사람에게 과연 돈을 빌려주면 잘 갚을 건가 안 갚을 건가를 그 금융회사가 판단하는 기준이잖아요. 그래서 신용점수를 높이는 법 이런 건 사실은 존재하기도 어렵고 존재해서도 안 되는 거죠. 마치 내일 건강검진이니까 오늘은 어, 다이어트하고 운동도 하고 푹 잘 자고 그래야지. 그러면 건강검진에서 내일 좋은 점수가 나올 테니까 라고 한다면 다음날 건강검진에서 그게 좋은 점수가 나오면 건강검진이 이상한 거죠.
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분은 진짜 건강한 분인지 하루만 잠깐 운동한 분인지를 구별 못한다는 거니까. 이렇게 현대사회는 신용평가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부채, 과도한 부채, 불필요한 대출, 위험한 대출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쪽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우리 부채나 빚이라고 하는 걸 없앨 수 없는 이유는 말씀드렸던 현대 경제 시스템이 그 부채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부채는 우리 사회에서 조금 소외된 분들이나 돈이 없는 사람이나 혹은 물려받은 게 없는 분들이나 뭔가 그 역전을 해야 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분들에게 있어서 계층을 이동할 수 있는 사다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라도 꼭 필요해요. 그러니까 대출을 어, 줄이고 규제하고 대출을 못 받게 하고라고 하는 건 어, 대, 계층 사다리를 끊는 겁니다. 이 재테크를 할 때도 어, 부채는 매우 어, 중요한 이제 기능을 하죠. 재테크에서 부채를 어떻게 활용하는 건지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재테크의 본질은 어, 결국은 투자잖아요. 근데 투자가 뭐냐면 어, 저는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남의 어깨에 올라타는 일, 그게 투자예요. 어, 야, 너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나 좀 업고 가 라고 하는 게 바로 투자인 겁니다. 반도체로 유명한 요즘 그 미국에서 뜨고 있는 N사가 좋은 인공지능 반도체 잘 만든다는 이야기 아시잖아요. 그러면 야, 이게 인공지능 반도체라는 게 진짜 돈이 되나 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확신을 가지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일 번, 제이의 이 인공지능 반도체 만드는 회사를 내가 창업하는 겁니다. 내가. 이게 돈 되는 거니까. 그, 그게 바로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에요. 물론 공장을 만들려면 돈이 들죠. 그런데 빌려서 대출 받아서 그래서 반도체 공장을 만들어서 돈을 많이 벌면 그거 갚고 나머지는 다 내 돈이 되는 거잖아요. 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어, 내가 그럴 만한 능력이 없으면 안 되고, 그럴 만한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럴 만한 능력이 있다는 걸 은행에 입증을 해서 어, 대출을 받아야 하니까 어려울 수 있다고요. 그러면 야, 여기가 잘 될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하지? 라고 할 때 두 번째 방법은, 그리고 매우 보편적이면서도 유용한 방법은 바로 그 회사 주식을 사는 겁니다. 그 회사 주식을 산다는 건 그 회사 어깨에 올라타서 이제 같이 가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미국의 주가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투자한다라고 하는 건 누군가의 어깨에 올라타는 거냐면 미국이라는 나라, 미국의 경제라고 하는 나라에 올라타는 거예요.
미국 경제가 잘 되면 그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계속 잘 오를 테니까. 코스피 지수에 투자하는 건 대한민국 잘 나갈 거야 앞으로 대한민국 걱정 마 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어깨에 우리가 올라타는 행위가 코스피 지수에 투자하는 겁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주식 투자는 그럼 부채를 사용해도 될까? 레버리지를 써도 되는 걸까? 그게 부채의 유용성을 활용하는 방법일까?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는 빚내서 투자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이기 때문에 어느 기간에는 오십 퍼센트씩 떨어지기도 하는데 아주 자연스럽게 만약에 빚을 내서 샀다가 오십, 고점에서 사서 오십 퍼센트가 떨어지면 나는 내 자산은 다 날아가는 거거든요. 내 재산이 일억밖에 없는데 일억을 빚을 내서 이억 원어치 코스피 지수를 샀는데 그게 반토막 나서 일억이 되면 일억 빚져서 이억 원어치 투자했는데 <laughs> 내 거가 일억 원 되면 내 돈은 다 날아가고 빚 갚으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투자할 때는 어, 중요한 건 말씀드린 대로 고점에서 안 사는 거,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저점인데 팔아버리는 이런 안타까운 결정을 하지 않는 것인데, 대체로 우리가 경험을 하면 저점에서는 팔게 되는 이유가 뭐겠어요? 지금 이 돈이 다 날아가면 나는 굉장히 괴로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장 갚아야 할 돈, 없으면 전화 오는 돈, 그 돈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저점이 왔으면 버티거나 심지어 더 사야 되는데 못 버티고 저점에 파는 거예요. 부채를 쓰면, 레버리지를 쓰면 저점에서 못 견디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자산은 오로지 여윳돈으로만 해야 되고 부채를 일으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파트는 변동성이 작은, 음, 많이 오르, 올라봐야 별로 많이 안 오르고 떨어져 봐야 많이 별로 안 떨어지는 이 자산은, 어, 레버리지가 가능해요. 그래서 주식과 부동산은 방향은 같이 가지만 그 과정이 굉장히 서로 다르기 때문에 주식은 그냥 사는 게 아니라 항상 기다렸다가 위기가 왔을 때 저점에서 이건 저점이다 싶을 때 한 번 더 기다려서, 어, 우량주 매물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는 거고, 아파트는, 어, 특별한 변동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사놓고 기다리는 거다. 이런 투자의 격언이 있죠. 네, 오늘은 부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부채는 특히 우리의 재테크의 핵심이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던 포트폴리오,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재테크를 할 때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되는 이유는 음, 두 가지예요. 하나는 그 주식과 채권과 뭐 부동산과 금과 이렇게 성격이 다른 어, 자산들을 묶으면 긴 시간 동안을 노, 노, 보면 비슷한 수익률을 거둡니다. 그냥 주식만 담은 바구니나 부동산만 담은 바구니나 채권만 담은 바구니나 아니면 삼분의 일씩 담은 바구니나 길게 보면 어, 뭐 크게 다르지 않은 비슷한 성과를 보여요. 그런데 주식만 담거나 부동산만 담거나 채권만 담거나 금만 담거나 하는 것은 그 사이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몰빵이니까. 그런데 어차피 길게 보면 비슷한 결과를 낼 거라면 섞는 게 안전하죠. 섞어 놓으면 이 녀석이 오를 때는 요 녀석이 안 오르고 요 녀석이 안 오를 때는 요 녀석이 오르고 그러면서 그 진폭이 크지 않을 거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런 그 변동성을 줄일 수 있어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게 좋다. 이게 이유가 하나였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재테크를 왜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스스로 던져보면서 생각해봐야 할 포인트입니다. 재테크를 하긴 왜 해? 돈 벌려고 하지 라는 생각이 대부분이시겠지만 그 마음을 조금 더 깊이 파보면 우리는 재테크를 고민하는 이유가 사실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만큼은 돈을 좀 벌어야 될 것 같은 초조함이 있어서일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돈을 열심히 벌고 재테크를 하는 이유는 내가 남보다 돈을 많이 벌어서 굉장히 후-, 어, 행복해지고 싶어 라는 목적이 아니라 남들 버는 만큼은 나도 좀 쫓아가서 벌어야 불행해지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재테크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남들이 돈을 버는데 내가 못 벌면 되게 불행해집니다. 어, 남들이 돈을 다 못 벌 때 같이 못 벌어야지, 남들은 버는데 나만 못 벌면 남들은 그 돈 버는 걸로 차 바꾸고 옷 사고 막 내 주변에서 별별 일을 다 벌일 거 아니겠어요. 내 눈에 차라리 안 보이면 몰라도. 그래서 내 눈에 주변에 어린거리는 내 지인들이나 내 친구들 혹은 우리나라 사람들, 어차피 모르는 사람이지만 내 눈에 자꾸 왔다 갔다 어른거리잖아요. 내 눈에 어른거리는 사람들은 도대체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파악해서 그 사람들하고 비슷한 포트폴리오를 맞춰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국민들은 일반적으로 부동산 자산의 칠십, 주식을 포함한 금융자산의 삼십 이렇게 넣어놓고 있거든요.
이게 옳은 포트폴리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나도 부동산에 칠십, 주식에 삼십 이렇게 넣어두는 게 필요하다고요. 왜냐하면 내 주변에 어른거리고 내 눈에 띄는 사람들의 포트폴리오와 내 포트폴리오를 비슷하게 맞춰놔야 그들이 돈을 벌 때는 나도 벌고 그들이 잃을 때는 나도 잃고 최소한 그들만 벌고 나는 못 벌어서 그들이 내 눈앞에서 막 옷 사입고 차 사고 <laughs> 집 사고 하면서 어, 나를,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나의 행복도를 떨어뜨리는 그 상황을 막을 수 있잖아요. 세상의 포트폴리오는 어떤 포트폴리오가 완벽하고 가장 좋은 포트폴리오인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 말은 맞아요. 그런 게 있다면 다 그걸로 했겠죠. 그런데 그러면 이 세상에서 두 번째로 좋은 포트폴리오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와 내 포트폴리오를 맞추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게 돈을 제일 많이 벌어주는 포트폴리오는 아닐 수 있지만 마음을 제일 편하게 만드는 포트폴리오라면 그건 맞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그런데 알겠어요. 내 나이가 이제 칠십 살이에요. 어, 내가 지금까지는 부동산도 안 사고 뭐 주택도 안 하고 적금만 하다 보니까 어, 어쨌든 사업도 잘 되고 해서 백억이라는 자산을 모았어요. 그러면 칠십억은 부동산을 사고 금융자산은 삼십억을 사고 이제부터 그러라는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산이 이미 만들어진 분은 뭐 부동산 뭐 주식 뭐 만들려면 만들 수 있겠죠. 문제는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청년들의 경우엔 부동산 칠십, 금융자산 삼십을 이걸 어떻게 만드냐 하는 질문이 이제 떠오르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재산이 지금 이제 사회생활 막 시작해서 삼천만 원이 있다고 쳐요. 삼천만 원의 칠십 퍼센트면 이천백만 원인데 이천백만 원짜리 부동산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는 분은 앞으로 대략 한 삼십 년 정도, 어, 경제활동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삼십 년 동안 경제활동을 하면 뭐가 들어오겠습니까? 나한테. 현금이 들어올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삼십 년 동안에는 소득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대략 한 이십억 정도의 현금이 앞으로 삼십 년 동안 아마 들어오시게 될 거예요. 어. 그럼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분은 나는 돈이 지금 하나도 없는데요? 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이분은 이미 포트폴리오에 앞으로 벌 돈 이십억이라고 하는 포트폴리오가 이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고 아무 변화가 없다면 이분은 앞으로 삼십 년 후에는 재산이 현금 이십억 뭐 이렇게 되어 있을 거라고요. 어. 그런 가정을 하면 앞으로 삼십 년 후까지 그냥 기다려서 어, 연봉을 계속 모아서 이십억이 되면 거기에 칠십 퍼센트인 십사억짜리 부동산 자산을 사면 돼요. 어, 그러면 한 삼십 년 후에는 아주 이상적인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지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부동산을 안 사고 그대로 갖고 있다가 삼십 년 후에야 그동안 모은 돈으로 그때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그 사이에 부동산이 막 급등해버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는 십사억이면 내 마음에 드는 집을 살 수 있었는데 삼십 년 후에는 돈은 열심히 모았지만 십사억으로는 그 집을 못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리고 또 반대로 이런 선택도 가능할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 이십억이라고 하는 그런 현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거의 확실한 직장에 나는 다니고 있다면 지금 어떤 식으로든지 빚을 내서 십몇 억짜리 부동산을 사고 나머지 기간에 들어오는 현금으로는 이 빚을 갚는 겁니다. 그럼 육십 세가 됐을 때는 어, 부동산 칠십, 금융자산 삼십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똑같은 결과가 올 겁니다. 즉, 한 분은 그냥 계속 돈을 모아가다가 육십 세가 됐을 때 그때 부동산을 구입해서 부동산 칠십, 주식 삼십을 만드는 것. 두 번째는 먼저 부동산 칠십을 어떻게든지 빚을 통해서 만들고 나머지 기간 동안 그 빚을 다 갚아가는 선택을 하는 것. 두 가지인데, 만약 아우 나는 건강도 안 좋고 우리 회사도 불안불안해서 하, 중간에 그만둘 리스크도 좀 있는 것 같아. 꽤 커 라고 생각하면 그분은 빚을 내서 부동산을 사시면 안 돼요. 어, 나중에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위험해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니야, 나는 뭐 건강하기도 하고 우리 회사도 뭐 나쁘지 않은 회사고 그래서 특별한 내가 무슨 문제가 없다면 앞으로 삼십 년 동안 계속 나는 이 회사에서 차곡차곡 월급을 받아가면서 나의 재산에는 현금이 늘어날 거야 라는 가정을 더 강하게 하신다면 먼저 부채를 일으켜서 부동산을 사놓고 나중에 갚는 그런 방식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가슴속에 이렇게 돌덩이 하나 있는 것 같은 무거움이 있는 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 부채를 일으키라는 뜻이구나 내지는 부채는 많을수록 좋다는 말이구나로 혹시 오해가 될까 봐 걱정스럽기는 합니다. 차라리 저보고 그냥 찍어주세요라고 한다면 앞으로 삼 년 후, 오 년 후에도 존재할 만한 뭔가를 구매할 때 쓰는 부채라면 그건 고민을 해보시고요. 어떤 자산을 구입하는데 그 자산의 변동성이 이 부채를 충분히 견딜만 하다 싶을 때는 부채를 어, 고정관념만 갖지 마시고 고민을 해보십시오. 그러나 뭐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 내지는 뭐 신용카드 물건 구매 같은 그런 소비에 대한 부채는 어, 나쁘다고 하기도 어렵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바람직합니다라고 하는 범주에 있는 부채조차도 아닙니다. 어, 소비를 하는 데 쓰는 부채라면 어, 그건 좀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굳이 그런 정리와 조언은 드릴 수 있겠네요. 물론 사실 이 부채라는 그 시스템은 소비재를 살 때도 부채를 계속 일으켜 줘야 경제 전체가 활성화되는 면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개인으로 돌아오면 어 그냥 소비를 위해서 부채를 일으키는 건 결국은 이제 계속 뒤로 부담을 늘리는 행위라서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정리하시면 좋겠네요. 가계부채, 국가부채에 대해서도 유사한 고민을 합니다. 어, 가계부채나 국가부채도 역시 본질적으로는 꼭 필요한 거지만 주의하고 조심해야 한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데, 특히 이 가계부채와 국가부채는 어, 뉴스에도 자주 나오고 우리가 고민을 할 때 항상 이건 어떻게 되지? 이건 앞으로 괜찮을까 하는 걱정을 늘 할 수밖에 없는 주제여서 이 가계부채, 국가부채에 대해서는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해요. 네, 부채와 관련한 우리의 걱정 중에 또 하나는 우리나라는 가계부채가 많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우리나라 가계부채는 실제로 양도 많고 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늘어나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래서 걱정거리고요. 어, 실제로 숫자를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세계 일 위입니다. 가계부채가 이천조쯤 돼요. 어, 그리고 부채가 많으면 이자로 내야 되는 돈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미래에 쓸 돈을 미리 당겨서 쓴 거라서 그게 뭐 가계부채든 기업부채든 국가부채든 부채가 많다는 건 경제활동의 활력을 떨어뜨립니다. 부채 덕분에 경제활동의 활력이 늘어나기도 하지만 그 부채가 있다는 이유로 활력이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다들 걱정을 하죠. 하지만 우리나라의 가계부채는 금액이 분명히 크기는 한데 세계 일 위이기도 한데 이게 무작정 안 좋은 거고 나쁜 거고 큰일이고 비극이다라고 평가하기에는 조금 좀 애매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우리나라는 일단 자영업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가계부채인지, 이게 자영업자가 이게 기업인인지 가, 그냥 개인인지 모호하잖아요. 그래서 자영업자의 부채는 가계부채에 넣어야 되는지 기업부채에 넣어야 되는지 경계가 좀 모호합니다. 어, 기업이라는 건 거의 다 부채를 내서 생산활동을 보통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자영업을 위한 가계부채도 뭐 기업부채가 아니겠는가라고 하면 가계부채 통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다르게 생각해 볼 필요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가계부채는 주로 고소득층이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계부채가 많고 아유 이 집은 참 부채가 많네, 이자를 많이 내야 되겠네 라는 생각은 들고 자칫하면 이 집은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질 수는 있겠으나 그래도 고소득층이기 때문에 충격이 완충될 가능성이 높다. 가계부채가 많아서 위험하지 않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이런 점 때문에 가계부채 때문에 우리나라 망할 것 같아요 까지는 안 가는 게 매우 현실적인 어, 타겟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좀 다른 맥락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가계부채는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 국민들이 우리나라 은행으로부터 빌린 돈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이 반토막이 나거나 경제가 어려워져서 집단적인 연체가 발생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그게 예전에 그 아이엠에프 그 금융위기나 외채 위기처럼 뻥 터지거나 아니면 우리로서는 뭐 방법이 없다거나 이제 그런 상황과는 좀 다른 성격의 위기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우리나라 은행으로부터 어, 빌린 돈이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나라 은행은 채무자들이 만기를 연장하면서 경기가 회복되기를 기다려줄 수 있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파산의 도미노가 오지 않도록 시간을 벌 수도 있고 조정을 할 수 있고 그런 여지는 있다. 물론 이런 설명을 우리나라 가계부채는 아무리 많아도 괜찮으니까 더 늘리자 이런 식으로 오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이게 진짜 치명적인 건지 급성인지 아니면 어, 치료될 수 있는 부분이고 피할 방법이 있는 건지는 어느 정도 예상과 가늠을 해야 우리가 앞으로 미래를 전망할 때 보다 이게 뚜렷한 시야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가계부채라고 하는 것의 본질을 그냥 막연하게 위험한 거 아니면 막연하게 괜찮은 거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고 혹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하게 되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좀 설명을 드린 겁니다. 마지막으로 어, 국가부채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국가부채는 음, 우리나라가 어, 매우 낮은 편입니다. 매우 낮은 편이 맞아요. 어, 대략 어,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의 기준에 따라 좀 다릅니다만 뭐 오십 퍼센트 언저리니까 어, 그 어떤 기준으로 봐도 낮은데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고령화 속도가 가장 빠른 나라입니다. 네, 고령화가 가파르게 진행되고는 있지만 어, 적어도 지금 현재 우리가 고령화, 고령화, 하도 고령화 걱정을 하다 보니까 이미 우리가 매우 고령화되어 있나 보다, 노인 인구 비율이 굉장히 높은 건가 보다라고 오해하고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지금은 아니고요. 이천이십사 년 현재 기준으로는 아직은 다른 선진국보다 우리나라 노인 인구 비율이 높은 편이 아닙니다. 지금보다 앞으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위험해질 거다. 이제 그런 얘기고, 앞으로 노인 인구 비율이 늘어나면 우리나라 국가 부채도 지금보다 굉장히 빠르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 인구 통계학적으로 고령화는 사회복지 비용을 늘리는 쪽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국가 부채를 얘기할 때는 지금 많다, 지금 적다, 그러니 지금 어떻게 하자는 논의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우리나라가 지금은 괜찮지만 고령화 속도가 가파르게 높아질 거니까 그때가 되면 우리나라 국가 부채가 어떻게 될지 이것까지 함께 고려해서 어, 고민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어, 부채라고 하는 주제로 우리가 부채에 대해서는 어, 다양한 생각을 갖고 있지만 너무 위험해, 너무 걱정돼, 큰일이야 라는 그런 막연한 어떤 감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꼭 그렇게 생각하시지는 않아도 되실 수도 있어요 라고 하는 뉘앙스로 제가 이런저런 사례들을 이야기로 만들어 드렸어요. 부채는 괜찮아요, 바람직합니다, 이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부채가 위험하기도 하고 분명히 조심도 해야 되는데, 그러나 부채가 없어질 수는 없고 잘 활용해야 되고 잘 활용하면 꼭 필요한 것이고, 어, 우리나라의 부채 상황이라는 게 에, 그리 비관적이지 않은 다른 포인트들도 꽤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니 이 두 가지, 이 공포와 혹은 다른, 다른 상식들을 좀 같이 버무리고 섞어서 우리의 부채에 대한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자라는 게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의 결론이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 재미있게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주제로.